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시드기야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보내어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 모든 기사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던 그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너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 왕과 또 너희를 애운 갈대아인과 싸우는 바 너희 손에 가진 병기를 내가 돌이킬 것이요 그들을 이 성중에 모아 드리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노와 붕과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이 성에 거주하는 자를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그 후에 내가 유다 왕 시드기야와 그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그 대적의 손과 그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붙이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또 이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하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니 이 성에 거주하는 자는 칼과 기근과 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애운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의 생명은 노락한 것 같이 얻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으로 향함은 복을 위함이 아니요 화를 위함이라. 이 성이 바벨론 왕의 손에 붙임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로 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공평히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을 인하여 내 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골짜기와 평원 반석의 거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행위대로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사경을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유다 나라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일 절 이 절을 보면은 시드기야는 비씨 오백팔십팔 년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으로부터 일 차 침략을 당하지요. 어, 예레미야의 도움을 그때 요청하게 됩니다. 자신이 사실은 투옥시켰던, 감옥에 가두었던 그 예레미야에게 이제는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절박한 상황에서 예레미야에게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지만 여전히 시드기야의 마음에는 확신이 없습니다. 믿음이 없는 것이지요. 그저 보험 하나 들어놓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면하고 있는 이 문제를 그저 해결하는 것에만 국한되어 있죠. 그렇게 해결하기 위한 기적만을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시드기야는 하나님께로 돌아갈 생각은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만 나에게 돌아오기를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끝까지 자기들이 바라는 대로만 그렇게 움직이는 그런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자, 이러할 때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말하는데 삼 절 이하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기대하는 그 기적의 손, 기적의 팔을 들어서 내가 도리어 바벨론을 통해서 너희들을 심판할 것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그 후에 내가 유다왕 시드기야와 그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그 대적의 손과 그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붙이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칠 절 말씀을 읽다 보면은 좀 하나님이 너무하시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것, 드는, 들기도 하는 것처럼 그런 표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끼지 아니하고 멸하겠다. 긍휼히 여기지도 않고 불쌍히 여기지도 않겠다라고 하는 이런 구절을 읽다 보면은 얼마나 마음이 좀 저리고 아프기도 하고요. 심지어 두렵고 떨리기까지도 한 표현 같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팔 절 이하 구 절 말씀을 보면은 조금은 유연한 표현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팔 절과 구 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는 또 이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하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 그리고 사망의 길을 두었노니 이 성에 거주하는 자는 칼과 기근과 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애운 갈대아인에게 나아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의 생명은 노략한 것 같이 얻으리라 했습니다. 여기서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다고 말씀합니다. 다시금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생명의 길은 구원의 길이거나 건짐을 받는 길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항복하라고 하는 것이죠. 유다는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떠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참다 참다가 눈물을 머금고 그들의 자녀들을 향해서 심판의 손을 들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피할 수 없는 그 심판의 과정 속에서라도 너에게 생명이 될 수 있는 길을 제시해주고 계신데 그것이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거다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바벨론에게 항복해서 바벨론의 문화를 따르고 바벨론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라는 의미이겠습니까? 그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면 어찌해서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생명의 길이 되는 것일까요? 어떻게 이 부분을 이해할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가 섬기고 있는 우리의 교회 가운데 가득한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것을 우리가 매 주일마다 예배 때마다 더 풍성하게 경험하고 있는 줄로 믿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 가운데 가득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런데 지금 바벨론의 침략을 받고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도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당에 가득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이기 때문에 가득하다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가득한 것이죠.
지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떠난 유다 백성들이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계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침략하고 있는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나라와 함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의 길이 바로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 함께 거하는 그것이야말로 생명의 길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찬송가 사백구십오 장 삼 절 말씀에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높은 산도 거친 들도 초막도 궁궐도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바로 우리가 있어야 할 곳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이 생명의 길로 향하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지금 어디에 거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나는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손과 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그곳에 함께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본받아서 섬김과 희생, 끝없이 용서하고 죽기까지 사랑하는 그 길을 향하여 지금도 나는 걸어가고 있습니까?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읽기에 너무 불편한 내용들로 가득합니다. 구석구석 심판으로 인한 염병, 고통, 전쟁, 죽음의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중에서 선택하시, 선택하라고 하시는 그 중에도 결국 이 생명의 길이라는 것이 구원이나 건져냄이 아니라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방 나라에 항복하고 포로로 끌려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심지어 심판할 때에 내가 너희를 아끼지 아니하고 심판할 것이며 긍휼히 여기지도 않고 불쌍히 여기지도 아니하면서 심판하겠다라고까지 하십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하나님의 이렇게 강력한 심판의 메시지 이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가 함께 읽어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잠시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 같이 십삼 절 말씀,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봅니다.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골짜기와 평원 반석의 거미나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사경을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부모로서 자녀를 보면서 마음 아플 때가 순간순간 있는데 간혹 자기 자녀가 다른 사람에게 꾸중을 듣는 모습을 볼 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지요? 당장 더 먼저 달려가서 큰 소리로 자녀를 꾸짖으면서 데려옵니다. 그리고는 어, 다른 사람으로부터 꾸중 듣지 아니하고 그래도 부모로부터 꾸중받게 하고자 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사랑이 전제되지 않는 꾸중을 듣는 것보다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부모로서 자녀를 향한 그 사랑을 가지고 자녀를 꾸중하는 것이 자녀에게 유익하지 않을까, 자녀에게 조금 덜 상처가 되지 않을까 해서 우리는 도리어 더 큰 소리를 내면서 자녀에게 꾸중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십삼 절과 십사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나, 나는 네 대적이라 라는 말씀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벌할 것이요 라는 말씀에 집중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골짜기와 평원 반석의 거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사경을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녀가 부모로부터 엄하게 꾸지람을 듣거나 매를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잘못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겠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부모 앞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다행한 일입니까? 부모는 자녀를 향해 엄하게 꾸짖고 회초리를 들 수 있지만 그 이후에 곧장 자녀를 위해서 자녀를 끌어안고 기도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아주 가까이에 늘 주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는다는 것은 심판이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금 우리를 끌어안으시고 위로하고 용기 주시며 힘 주시는 그 사랑의 손길이 여전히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유다에게 임한 하나님의 심판은 정말로 끔찍하고 참담하며 무서워할 만한 것이 틀림이 없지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또한 순종하기를 힘쓰고 애써야 하는 것이 분명한 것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심판받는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심판을 받는다면 아직까지 우리에게 소망이, 희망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루터기를 남겨놓으셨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망한 것 같지만 완전히 망한 인생으로 우리를 그렇게 심판하지 않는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부족한 저희들, 연약한 저희들 부르셔서 말씀과 기도로서 우리 안에 다시금 하나님께서 새 힘으로 공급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종교 생활하는 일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걸음의 흔적들로 조금씩 조금씩 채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얻은 신앙생활의 승리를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나누면서 그렇게 우리의 신앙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함께 맺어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와 백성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힘과 능력과 도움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